통상적으로 이제 저희가 블랙스크린, 그러니까 화면이 갑자기 나가버리고 그래픽카드가 굉장히 팬이 빡세게 도는 그런 증상입니다. 그런 증상이 새 제품에서 뜨는 경우에 통상적으로는 그래픽카드가 불량일 확률이 높아요. 거의 그래픽카드예요, 거의. 근데 가끔은 드물게도 집에 전기가 문제인 경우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거의 겪을 일이 없는 일인데 그 집의 전기의 부분이 좀 컨디션이 막 엄청 좋지 못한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그런 일이 잘 없습니다. 실제로 저도 일 년에 한 번 정도 거의 보는데 그 고객님도 굉장히 황당해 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자기 집에서는 안 되는데 왜 우리 집에서는 되냐 이거지. 아, 이런 경우 통상적으로 거의 파워 문제다, 파워 문제. 그러니까 파워가 좀 솔직히 요즘 등급이 올라가고 파워 용량이 커져도 좀 예민한 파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더구나 예산이 고객님 같은 경우 좀 부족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면서 견적 구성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이거는 파워 갈아야 된다고, 대신에 파워를 좋은 걸 쓰자, 확실히 좋은 걸로. 그분의 전 파워가 천 와트 골드였어요. <laughs> 천 와트 골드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확실히 좋은 걸 쓰자는 얘기할 때 거의 커세어 거 에이치엑스 천이백 추천드려요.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애매한 거 가면 큰일 납니다. 애-, 예를 들어서 했는데 해결이 안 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애매한 거 안 갑니다. 그런 경우는 이빠이 센 걸로 갑니다. 그 제가 커세어 같은 경우는 이미 채굴을 해봐서 검증이 다 끝났기 때문에 채굴을 해도 안 죽는 파워가 그 커세어 파워예요. 이 파워는 그러니까 죽지 않아요, 진짜로. 예, 제가 해보니까 채굴을 이십사 시간씩 돌, 내내 돌려도 몇 년을 돌려도 안 죽더라고요. 예, 하여튼 대단한 파워입니다. 심지어 고주파도 거의 없어. 어. 그러니까 파워 자체가 굉장히 오버스펙화 돼 있어요. 예, 덩치도 크고. 이걸 죽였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컴퓨터 인생에서 뭔가 대단한 족적을 남긴 겁니다. 예, 진짜로. 가지고 오늘도 적극적으로 이 파워를 해야 된다고 <laughs> 말씀드렸어요. 그래가지고 네 시 정도에 들고 가셨습니다. 네 시 정도. 지금 현재 열한 시죠, 그죠? 열한 시? 열한 시 사십 분. 예, 연락 없으십니다. 예, 연락이 없는 거 봐서는 해결이 된 걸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. 예, 왜냐면 삼십구만 오천 원짜리 파워를 가져가셨기 때문에 삼십구만 오천 원짜리 파워를 사-, 쓰고도 해결이 안 됐다면 그 고객님 상당히 분노하셨겠죠, 그죠? 사실 집 컨디션까지 제가 <laughs> 파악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서 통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그래도 문제없는 구성을 하긴 하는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그 좀 전에 말씀드린 에이치엑스 천이백이라는 그 파워를 사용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. 이게 왜 이렇게 하는가 하면 파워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제품이기 때문에 뒤쪽에 피크치에 대비해서 마진을 무조건 주, 주, 주거든요. 마진을 줘야 돼요, 무조건. 근데 커세어 제품이 백사십 퍼센트까지 져 있어. 그 특히 에이치엑스 그 제품이.
그래서 피크를 쳐도 절대 안 내려갑니다. 네, 절대 안 내려가요. 근데 다른 회사 제품들은 내려가는 제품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피크치를 얼마나 잡아놨냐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통상적으로 잘 안 내려갑니다. 안 내려가는데 저 하여튼 요거를 이제 사례로 방금 언급을 했습니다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